안녕하세요, 농사방입니다. 아, 잠깐 시간을 내서 아, 지금 시설하우스 뒤에 비닐하고 차광망을 아, 쫄대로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비닐하우스 짓다가 남은 비닐하고 아, 차광망을 재활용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막 땡기고 이으고 막 해가지고 어, <laughs> 가까스로 마무리를, 아, 뒷문, 뒷문, 뒷부분에 <clears throat> 저기가 이제 앞부분이 될 거고 여기가 뒤에인데, 뒤에는 비닐하고 아, 이제 차광망으로 쫄대로 해가지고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밑에는 배수로 이렇게 해놓고 마감까지 다 해놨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, 아, 지금 이제 우선 쫄대로 해서 이렇게 배수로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부분까지 마감을 했는데, 아, 여기에서 이제 어, 제가 중간중간에 쫄대를 해가지고 지금 고정을 했는데, 아, 나름대로 <laughs> 있는 자재로, 자재로, 아, 비용 크게 들이지 않고, 음, 해서 만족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테두리, 테두리만 이제, 아, 깔끔하게 재단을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시설하우스 후, 후문, 후문 뒷, 뒤편, 어, 마감 작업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합니다. 자, 이렇게 재활용 하우스, 어, 비닐 차광망 활용하고 남은 거로 재활용을 해서 깔끔하게 <laughs> 아, 깔끔한가요? <laughs> 나름, 어, 땡기고 조이고 해가지고, 어, 마무리를 했습니다. 자, 이상, 어, 공유하고, 어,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식으로, 어, 크게, 어, 살 거 아닌 이상은 <laughs> 살 거 아닌 이상은 이렇게 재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시골에서는 다 그렇죠 뭐. 음, 자, 이렇게, 아, 후면부 마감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하고 공유합니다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